안녕하세요. 중앙일보 박정호 논설위원입니다. 오늘 가을인데 제법 날씨가 더웠죠. 그래서 이번 여름에 제가 여름을 났던 부채를 하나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조금 붙였는데 한번 보실까요? 잘 보이시나요? 여기 있는 글자를 하나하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읽어야죠. 경직의방. 이게 주역에 원래 나오는 문구인데요. 그러니까 사람들을 공경을 하면서 이 세상을 고들찍 바르게 펴고, 그 다음에 오르의 정의죠. 오름으로써 방, 세상을 이렇게 방정하게 바르게 해라, 그런 뜻입니다. 한번 붙여볼까요? 시원합니다. 이 글은 원래는 주역이 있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또 이게 어디에 등장하냐면 우리 다산 정약용 선생이 남긴 하피첩이라는 그런 조그마한 책자가 있습니다. 그 하피첩에 등장한데요. 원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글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이죠? 경직의방. 네. 한번 시각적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번 갖고 나왔고요. 오늘은 이제 하피첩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 차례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지기는 했지만, 이번 주부터 경기도 남양주에 있는 그 다산 생가가 있습니다. 생가 바로 앞에 실학박물관이라는 데서 이제 하피첩이 공개가 됩니다. 그래서 내년 3월까지 전시가 되는데요. 단순히 이 하피첩을 소개하려는 게 아니라 사실 우리나라에 있는 문화재 중에 다들 사연이 다 구구절절 있지만 이 하피첩만큼 이렇게 또 독특한 사연이 있는 문화재가 없었고, 또 이것을 통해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대해서 한번 지혜를 한번 얻고자 하는 그런 뜻에서 나왔습니다. 사실 파란만장한 하피첩 이렇게 제목을 오늘 붙여봤는데 정말 파란만장했습니다. 이 하피첩은 참 굉장히 각별한 부부에서 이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다산이 전라남도 강진에서 그 다산 초당이 있죠. 그래서 유배를 당한 거는 다 알려진 사실인데, 1810년 다산이 거기서 생활을 하고 있을 때 지금 남양주, 옛날에는 마재라고 불렸어요. 거기가 다산이 태어난 곳인데, 거기에 있던 아내 홍씨 부인이 자기가 시집 올 때 입고 왔던 치마 자락을 잘라서 다산한테 보냈습니다. 강진에. 당신을 나는 아직 안 잊고 있어요. 멀리 떨어져 있지만 저를 기억해 주세요. 요즘 말로 치면 그런 식의 러브레터였죠. 그러니까 참 옛날에 사대부 집안의 부인이 자기 치마 자락을 잘라서 남편한테 보낸 것도 굉장히 재미있는데, 다산은 이거를 받고 한 4년 후에 치마 조각을 일일이 다 자릅니다. 자러가 그걸 잘라서 하나 아들한테, 아들이 두 명이 있었는데 아들한테 주는 편지를 쓰는 겁니다. 치마 조각을 자르고 거기에 이제 한지를 붙여갖고, 그래갖고 아들이 세상을 살아야 되는 법에 대해서 아버지는 멀리 귀양 가 있지만 너희들은 이런 마음으로 살아라 하는 그런 어마어마한 그런 자식 사랑이죠. 그걸 보내주고 또 다른 한 조각은 잘라서 그림을 그립니다. 그래서 딸한테 보내요. 딸한테는 매화와 새가 그려진 그림을 보내죠. 그러니까 귀양 생활하면서도 굉장히 운치가 있고 나름대로 그 여유가 있었던 그런 다산의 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됐느냐, 이제 다산이 강진에서 유배를 끝나고 18년 동안 유배 생활을 끝나고 다시 이제 남양주로 돌아왔죠. 생가에서 거기서 이제 여유당 정서라는 큰 책을 남기면서 거기서 결국 생활 이제 마지막을 하게 되는데, 이 물건이 이제 그 집안의 대대손손 가보로 내려왔죠. 근데 이게 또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이제 다산의 이제 4대손이었던 분이 6.25 때 이 가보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게 단순히 잃어버린 게 아니고 이제 수원에 살았는데, 아니 그때 안양에 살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전쟁이 나갖고 수원역에 피난을 간 보따리 보따리 하고 열차를 타려고 그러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갖고 다시 이제 돌아갔다는데 그 중간에 인파 속에서 우왕좌왕하다가 그걸 잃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 할아버지가 평생 그것을 후회했대요. 조상들을 볼 낯이 없다. 어? 어떻게 이 가보를 잃어버려서 얼마나 정말 상실감이 컸겠어요? 근데 이게 단순한 게 아니라 또 그 이전인 1925년에 이 동네 엄청난 마제에 대홍수가 나갖고 마을이 거의 초토화가 됐습니다. 물난리가 났는데 그 중에서 이 다산의 후예들은 그 옛날 괴리짝이라고 그러죠. 거기에다가 줄을 매갖고 다산의 책을 겨우 살렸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하피첩이었던 겁니다. 근데 그걸 6.25 때 잃어버렸으니 얼마나 상실감이 컸겠어요. 실망도 크고. 근데 이게 정말 기적적으로 약 10년 전에 세상에 다시 나타났습니다. 그 나타난 사연도 굉장히 재미있는데, 어떤 사람이 할머니 고물상 파지 그 안에서 이 책을 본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은 그건 뭔지 몰랐죠. 그러니까 싸게 사갖고 갖고 있다가 이게 뭘까 하고 궁금해하다가 KBS 지금도 방영 중인 거죠. 진품명품. 거기에 내놨어요. 그래서 그걸 전문가들이 보고 아니 세상에 이런 게 나오다니. 그래갖고 6.25 이후 거의 50년 만에, 그죠? 하피첩이 완전 사라진 줄 알고 잃어버렸던, 알았더니 하피첩도 세상에 나온 거죠. 그리고 그때 방송에서 이게 약 추정가가 한 1억 원 정도 됐는데, 그래서 또 그게 또 누군가 개인 소장가에 들어갔던 거예요. 그거는 이제 좀 알려지지 않았는데 누구한테 들어갔느냐? 옛날에 부산저축은행 사건이라고 좀 이렇게 유명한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 그 행장이 그걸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은행이 파산을 하면서 국가에서 이걸 압류를 했죠. 압류를 해갖고 결국 경매에 나와서 작년에 7억 5천만 원에 지금 저 경복궁 옆에 있는 민속박물관에서 이걸 구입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여러 기관이 붙었죠. 지금 전시가 열리고 있는 실학박물관하고 민속박물관하고 이제 붙었는데 결국 돈이 조금 실학박물관이 좀 딸렸나 봐요. 그래갖고 민속박물관에 갔다가 올 5월에 민속박물관에서 먼저 전시를 하고 이번에 이제 다산의 생가 바로 고향 앞에 이제 하피첩이 자기 자리를 찾아간 겁니다. 물론 소유는 이제 민속박물관에 있지만 참 거의 정말 파란만장한 유전을 거쳐서 다시 실학박물관에서 이제 전시를 하게 됩니다. 그 하피첩은 뭐 그렇게 규모는 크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그 안에 적혀 있는 글씨 하나하나가 그 다산이 가족과 그리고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이 알알이 담겨 있다는 그런 문화재이기 때문에 그 바로 옆에 두물머리도 있습니다. 두물머리도 있고 가을에 한번 놀러 가셔서 보면은 물론 이제 한자로 써 있고 누렇게 바란 하피라는 게 원래 이제 빛바랜 치마라는 뜻이거든요. 거기 가셔서 한번 다산의 그 옛날 정신도 한번 살펴보고 좋은 풍광도 한번 구경하고 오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입니다. 이제 가을이니까 그냥 약간 흉내를 내면 우리 한번 다산처럼 뭐 청바지를 찢어서 보내진 못할 거죠. 한번 가족들한테 편지도 한번 띄워보시고, 그리고 여러 가지 귀한 말이 이 안에 굉장히 많은데요. 그 자식들한테 주는 글이니까 공부를 열심히 하고 근검절약하고 그다음에 항상 서울 근처에서 살으라고 그랬어요. 문명 근처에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럴 거 강조했지만 그 많은 구절 중에 제가 처음에 꺼냈던 거, 그죠? 다시 한번 읽어보면 경직의방, 이 네 글자입니다. 이 네 글자만 우리가 가슴에 품고 살아도 굉장히 세상을 사는데 우리가 세패 흔들리지 않고 꿋꿋하게 자기를 유지하면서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하피첩을 한번 소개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